네, 방금 전 제주 4.3 평화공원에 참배하고 왔습니다. 진실을 밝혀내도 거짓으로 바꿔버린 슬픈 섬이여, 슬픈 제주도여, 4.3의 아픔을 절규한 이청리 시인의 시입니다. 민주당이 4.3의 진실을 역사에 올바르게 기록하고 제주민의 맺힌 한을 반드시 풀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민주당은 윤석열 내란 정권의 폭정에서도 꿋꿋하게 민주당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국가폭력에 굴하지 않았던 4.3 정신이 내란을 극복하는 빛의 혁명의 빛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제주도민이 염원하던 행정체제 개편을 온갖 트집을 잡아가며 막아왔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출범과 함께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를 국정과제로 선정했습니다. 제주도민의 포기하지 않는 힘이 모아진 결과입니다. 민주당은 제주특별자치도가 자치와 분권의 진정한 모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뒷받침하겠습니다. 제주도의 힘은 민주주의입니다. 돼지 왕국의 왕은 돼지입니다. 개나라의 주인은 개입니다. 극우정당의 대변인은 결국 극우선동 나팔수입니다. 내란 극우정당 국힘이 삼권 분립과 탄핵을 말하려 그던 국회를 총과 군홧발로 짓밟고 국회의원과 언론인, 판사를 납치 살해하려 했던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절연과 내란 동조에 대한 처절한 반성이 먼저입니다. 국힘은 정말 양심이 없습니다. 대통령 탄핵이라뇨. 번지수를 한참 잘못 짚었습니다. 내란에 침묵하고 법을 악용하여 삼권 분립을 유린하고 내란 수괴 지키기에 급급하며 사법 독립을 진짜로 조지고 있는 조희대, 지귀연 두앱부터 탄핵해야 합니다. 사법개혁이 완수되는 그날까지 민주당은 그 어떤 외압에도 결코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부승찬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직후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의 수상한 만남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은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한다는 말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이라면은 조희대가 벌인 희대의 사건입니다. 국정농단입니다. 국헌문란입니다. 있을 수도 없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내란 특검에서는 조희대 한덕수 수상한 회동을 당장 수사하십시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의 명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양심 고백하고 당장 그 자리에서 사퇴하십시오.
당장 사퇴하십시오. 권성동 아웃! 그때도 결백했고 이번에도 결백하다며 특검 수사가 거짓말이라고 일하는 권성동 씨, 짬뽕 시켜 먹고 짜장면 안 나왔다고 돈 안 내겠다고 우기면 사기꾼 아니면 도둑놈입니다. 지은 죄는 죄값을 치러야지요. 이제 그만 봅시다. 권성동 아웃! 이상입니다.